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단안정 멀티바이브레이터 배치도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 비안정 멀티바이브레이터를 그렸었고요. 응? 뭔가 쓰기가 느낌이 비안정에서 깜빡깜빡 껐었죠. 네. 이번엔 단안정 할 건데요. 하나만 안정적으로 켜지는, 깜빡깜빡하지 않고 안정적으로 켜지는 그런 multivibrator를 만들 거고요. 이 뒤에 만들 쌍안정 multivibrator는 두 개 다 안정적으로 켜지는 그런 multivibrator를 만들어 볼 겁니다. 오늘 배치도 같이 한번 그려봅시다. 두둔. 이게 아, 또 막 어렵다고 생각하면 어려운데 사실 우리 기존의 것에서 계속 변경이 되는 거예요. 기존에 우리 뭘 했었냐? 가장 기본적인 거 이석 잉커 했었죠. 비안정 멀티. 두 엘이디 두 개짜리가 가장 기본이라고 생각하면 돼. 여기서 조금만 변형된 거야. 뭐가 변형됐냐? 뭐야, 어디야? 자, 보세요. 원래 비안정에서는 이게 두 개 있었어. 그치? 근데 이번에는 요렇게 되어 있네. 그치? 요 부분이 바뀐 거거든요. 그래서 이 오 점 육 여기 있는 저항 알원이랑 알투 씨, 알투 씨투가 병렬로 연결이 되어 있었는데, 그쵸? 이번에는 이쪽이 씨원 알포랑 알쓰리가 직렬로 연결이 되어 있는 거예요. 직렬로. 이게 왜 직렬이냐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이게 알쓰리라고 생각한다면 지금 씨원이랑 알포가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 건 거지. 응? 그래서 병렬로 연결이 되어 있는 겁니다. 잠깐만. 그쵸. 직렬로 연결이, 뭐 병렬로, 얘네 둘이 병렬이고 얘네 둘이 병렬이고 이 병렬인 게 알쓰리랑 지금 직렬로 이, 연결된 거죠. 지금 얘랑 달라요. 이 왼쪽 거는 지금 C랑 알투가 직렬로 연결되어 있는 거를 알원이랑 병렬로 연결한 건데, 즉 즉 여기 뭐 알원 있으면 여기 알투, 씨투를 이렇게 직렬로 연결한 거를 병렬로 연결한 건데 얘는 병렬로 연결한 거를 직렬로 연결한 거예요. 요게 다르고, 그리고 엘이디가 원래는 이 이미터 부분에 엘이디가 달려 있었어. 근데 이번에는 엘이디가 어디 달려 있어요? 컬렉터 부분에 C 부분에 달려 있죠. 요 부분 다르고요. 또 요 부분이 없는 부분이 생겼죠. 여기 스위치를 누르면 이제 엘투가 켜질 수 있도록 하게 되는 어, 그런 시스템이고요. 요 부분도 다이오드랑 스위치랑 이 저항이 병렬로 연결되어 있어요. 음, 근데 우리 새로 나온 요 표시가 좀 모를 것 같은데 이거는 다이오드라고 하거든요. 다이오드. 그래서 이건 이 학년 전자회로 시간에 배울 건데 일단 지금은 이게 그냥 어, 방향이 있고 한쪽 방향으로만 흘, 전류를 흐른다. 한쪽 방향으로만 전류를 흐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지금은 그렇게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게 방향이 있다라는 거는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럼 어디가 플러스고 어디가 마이너스일지 생각을 해보면 지금 이 표시가 뭐랑 똑같냐면 엘이디에 들어있는 거랑 똑같네. 그치? 엘이디 어디가 플러스였어? 위에가 플러스, 아래가 마이너스. 이 화살표 방향이 전류의 방향이랑 똑같은 거라 그랬어요. 사실 엘이디 자체도 light emitted diode거든요. Emi, emitting diode인가? 팅인지 티든지 모르겠네요. 어쨌든 발광 다이오드, 발광 다이오드. 그래서 사실 엘이디 자체가 다이오드이기 때문에 다이오드 기호랑 똑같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생긴 거를 한번 우리 기판에 한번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기판에 옮겨봅시다. 자, 알원부터 시작을 할게요. 배치를 적당한 때에 알원이 이렇게 다리가 이렇게 있으면 적당한 때에 배치를 그냥 해주시면 돼. 적당한 때에 그냥 알원을 배치를 하나 하고 그 옆에 알투를 적당한 때에 배치를 하면 되겠네. 그냥 처음에는 막, 아, 몇 칸 띄워야 되지 이런 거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적당한 때에 배치를 한 다음에 내가 줄을 이으면, 나중에 줄을 이으면서 아, 여기 좀 뭔가 배치가 좀 그러네 하면 그때 이동하면 돼. 그러니까 처음에는 뭔가 막 배치를 어디다 할지 막 고민하지 마세요. 일단은 적당한 때에 배치를 하고 나서 생각을 하는 겁니다.
여기 알원, 여기 알투 배치했고, 이 씨투 한번 배치를 해보면 되겠지. 씨투. 씨투를 여기 알원, 알투 사이에 여기다 해도 되고요. 우리 지난 시간에 여기다 하니까 여러분들이 뭐 이렇게 납땜하기를 뭐 어려워하길래 이번에는 이렇게 좀, 어, 붙여서 안 하고 좀 널찍널찍하게 띄어서 이렇게 할게요. 요 밑에다. 요렇게 연결이 되게. 근데 이렇게 연결을 할 거면 어차피 얘가 지금 C가 커패시터, 커패시터가 저항이랑 이 티알이랑 같이 연결이 돼야 되기 때문에 얘를 내가 이쪽으로 몰아서 배치를 할게요. 어, 요렇게 해서 몰아서 배치를 할게요. 티알이, 이따가 티알이랑 연결하면 아, 이거 왜 여기 몰아서 했는지 이해되실 거예요. 일단은 요렇게 배치를 해주시고, 아이고, 손 이따가 이을 거니까 선도 그냥 아예 같이 이어버리고 나중에 정리하면 될 것 같은데, 그치? 씨투 여기 연결됐고요. 그 다음 요거 옆에 거 해봅시다. 알쓰리를 적당한 때에 놔주면 될 것 같은데, 음, 알쓰리 그리고 이 알쓰리 밑에다가 C랑 저항을 이렇게 연결하면 될 것 같잖아요. 근데 이렇게 연결해보니까 너무 좁네, 그치? 그럼 알쓰리를 좀 더 옆으로 보내야겠다. 알쓰리를 아예, 아예 옆으로 보내버립시다. 그래서 좀 널찍널찍하게 쓸 수 있게 요 모양이랑 똑같이 했어요. 그러니까 사실 어렵지 않아요. 배치도 그리는 게 그냥 회로를 내가 이 구멍에 맞춰서 회로를 다시 그린다고 생각하면 돼. 구멍에 맞춰서. 얘 규격 있는 구멍에 맞춰서 다시 생각한, 다시 그리는 거라고 생각하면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그럼 이렇게 하고 여기가 씨원, 여기가 알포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 그래서 알쓰리랑 씨원이 이렇게 묶여져 있고 또 알포랑도 묶여져 있네요. 그쵸? 요렇게 되어 있네요. 여기, 여기 부분 제가 지금 연결한 거예요. 됐네. 그리고 뭐 요 부분도 연결이 되어 있잖아요. C랑 알포도 연결됐으니까 C랑 알포도 이렇게 연결을 해주는 거지. 쉽네. 쉬워, 쉬워. 이제 위에 부분은 연결이 다 된 것 같습니다. 위에 부분, 요, 요 부분만 연결을 해줄게요. 요 부분. 요 부분을 알원, 알쓰리, 알포 이렇게 다 연결을 하면 아, 연결이 끝났네요. 위에 부분은. 이제 이 뭐가 관건이죠? 이 티알이 항상 관건이죠. 이 티알이 관건이죠.
위에 부분은 사실 그냥 똑같이 회로를 기판에다 그냥 구멍에 맞춰서 옮기면 되는데 티알부터 좀 생각을 잘 해야 돼. 티알을 하기 전에 항상 뭘 해야 되냐면 이씨비를 찾아야 돼요. 다리 방향. 여러분, 어디가 E고 어디가 C고 어디가 B예요? 항상 에미터, 화살표, 방출하다, 에미터가 방출하다라는 거죠. 방출하는 부분이 E, 가운데 부분이 베이스, 윗부분이 컬렉터입니다. 항상 여기 화살표 부분이 E, 가운데 부분이 B, 여기가 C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것도 적당한 때에 배치를 할 거야. 적당한 때 일단 배치부터 하고 나중에 뭐 지우개로 지우고 이동하면 되니까 일단 적당한 때에 배치를 한번 해볼게. 배치를 했는데 여기서도 이씨비를 찾아야 되죠. 여러분, E가 밑으로 와야 돼요. E가 밑으로 오면 E, C, B 이렇게 된다 그랬어. E, C, B 순서가 달라진다 그랬어요. E, C, B. 그리고 누누이 얘기하지만 평평면을 기준으로 봤을 때 얘가 첫 번째, 왼쪽 첫 번째가 E, C, B 이렇게 되는 겁니다. 예. 어쨌든 이렇게 되는 거고, 이제 연결을 한번 잘 한번 해봅시다. 이 저항이랑 커패시터 부분이랑 컬렉터가 만나잖아요. 저항이랑 커패시터랑 누가 만나야 된다고? 컬렉터가 만나야 된다고. 요렇게. 이렇게 되면 되겠지. 컬렉터가 만나면 되고. 그러면 여기는 연결한 거야. 저항도 연결해 준 거고 커패시터도 연결해 준 거고 컬렉터도 연결을 해준 거야. 전류가 같이 한꺼번에 흐를 거예요. 이제 뭘 연결해 주면 돼? 컬렉터랑 엘이디만 연결을 해주면 돼. 그럼 요, 요 연결한 요 선이랑 엘이디만 연결을 해주면 돼. 엘이디를 뭐 여기서 대충 뭐 이런 식으로 분해서 엘이디를 요렇게 하면 되겠네. 엘이디 원. 자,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맞아? 이해돼? 그래서 내가 커패시터를 일부러 왼쪽에다 그냥 치우쳐서 한 거예요. 한 번에 납땜하려고. 만약에 커패시터가 뭐 이런 식으로 가운데 있었으면 굳이 뭐 여기 선 하나를 더 연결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 여기다 붙인 거고요. 사실 선 하나 연결해도 되는 거기 때문에 가운데다 하셔도 되고 여러분 만, 마음이에요. 연결만 잘 해주시면 돼요.
근데 이렇게 보니까 엘이디를 이렇게 옆에다 이것처럼 달았는데 그냥 이 부분이랑 연결만, 그러니까 점과 점 사이의 연결이라 그랬잖아. 점, 점들이, 각각의 점들이 연결만 돼 있으면 되거든. 그래서 그냥 나는 이렇게 안 하고 어차피 이 점이 여기 선들에 맞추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 선들의, 선들과 마주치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이렇게 갈 수도 있겠죠. 그쵸? 이게 가장 쉬운 납땜일 거 아니야. 근데 배, 직각 납땜, 뭐 사선 배선은 잘 안 한다며. 사선 배선은 잘 안 하니까 얘를 어떻게 하면 돼? 그냥 얘를 그냥 이렇게 옮겨버리면 될 것 같아. 옮기고, 옮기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더, 그럼 일자로 쭉 선 내리고 C에 한, 이렇게 한번 하면 되잖아요. 그쵸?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 아, 그리고 제가 이거를 지난번에 납땜을 시켜보니까 이팔이팔 기판에 여러분들이 요 부분이 다 자꾸 땅콩이 되더라고요. 그쵸? 자꾸 땅콩이 이렇게 돼, 돼버리니까 이번부터는 제가 좀, 좀 널찍널찍하게 띄워드린다 그랬어요. 그래서 널찍널찍하게 띄워드릴게요. 한 이쯤에다가 요렇게 하는 거지. 한 칸씩. E, C, V. 그래서 요렇게 연결을 해서 땅콩이 안 되게끔 요렇게 해봅시다. 이번에는 좀 널찍널찍하게 되고, 그럼 여기도 연결됐고 여기 다 연결한 거네요. 이제 베이스 부분만 연결을 좀 해주면 될 것 같아요. 베이스 부분이 여기로 가야 되잖아요. 요렇게 베이스에서, 베이스에서 여기로 가면 돼. 요렇게 가면 되는데 뭐 사선 배선 없다며. 사선 배선 없으니까 그냥 요렇게 가도 될 것 같아요. 음. 그럼 이제 베이스도 연결했으니까 요 부분 한번 해봅시다. 요 부분. 요 부분도 적당한 때에 비씨를 하는데 요걸 웬만하면 라인을 맞춰주는 게 좋겠죠. 이런 식으로 라인을 맞춰주는 게 좋겠죠. E, C, B 써놓고 컬렉터 부분이랑 이 알포 씨원, 알쓰리 부분이 다 되잖아요. 컬렉터 부분이랑 이 부분 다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 되겠네요. 그쵸? 이 옆에랑 똑같겠죠?
해주면 되고, 이제 베이스가 이 부분이랑 연결이 돼야 되는데 베이스랑 이 부분 연결을 해야 되는데 당연히 이렇게 가면 전류가 중복되죠. 이 부분에서 이렇게 안 하고 어디로 가? 위로 가서 이렇게 오면 되겠죠. 그쵸? 이리 가서 이렇게 오면 될 것이다. 그러면 베이스가 이 부분과 연결이 된 거니까요. 아니, 베이스가 이 부분과 연결이 된 거죠. 다 있네. 여기 엘이디도 컬렉터 부분이니까 컬렉터 부분에서 나와서 엘이디를 여기다 붙여주면 되고, 아, 이제 요 부분이 남았네요. 다이오드 요 부분이 남았어요. 요 부분이 보니까 이 여기 베이스랑 연결이 돼 있어. 왼쪽 베이스랑 연결이 돼 있어. 그러니까 베이스가 지금 여기 베이스가 이 요 부분이랑도 연결이 되어 있지만 사실 이 베이스가 다이오드랑도 연결이 돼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다이오드를 연결을 베이스에서 지금 자, 고, 그 길이 없잖아요. 열로도 못 가. 열로도 당연히 못 가. 밑으로 당연히 못 가. 위로, 위로도 못 가요. 그쵸? 베이스에 자리가 없기 때문에 얘를 어떻게 해줄 거냐면 이 선을 좀 지워주고 이 선을 좀, 좀 요렇게 간 다음에 여기다가 다이, 다이오드를 다는 거지. 베이스 요렇게 연결이 되게. 그래서 이게 다이오드 원. 그리고 다이오드 밑으로 스위치를 달고 저항을 달면 되겠죠. 피비 스위치 알 파이브. 그러면 이렇게 연결이, 연결이 다 된 거겠죠. 지금 다이오드랑 알 파이브 연결이 되어 있고요. 다이오드랑 스위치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대충, 제가 대충 이렇게 그려봤고요. 음, 저는 균일하게 좀 균일한 감각을 좀 하기 위해서, 균일함을 좀 내보기 위해서 이 부분을 좀 균일, 균등하게 좀 한 것 같고, 이 저항 부분도 균등하게, 여기 부분도 좀, 여기 부분 이렇게 이렇게 좀 골고루 배치를 한 것 같아요. 요 정도 균, 균 좀 널찍널찍하게 균등하게 납땜하셨으면 잘하신 겁니다. 근데 이거 되게 더럽잖아요. 그래서 제가 좀 깔끔하게 정리를 한 게 있는데 짜잔! 요거예요. 제가 이거를 좀 깔끔하게 다시 정리를 하, 했어요. 그래서 조금 배치도가 조금 다를 수 있는데 요게 가장 깔끔하게 돼서 네, 여러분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음흠. 네. 베이스 부분에서 제가 여기 한 번, 한 번, 한 번 꺾고 두 번 꺾고 세 번 꺾었잖아요. 이게 너무 그래서 이 위에서는 위 한 번만 꺾고 이렇게 가게끔 한 것 같아. 굳이 두 번, 한 번 꺾고 두 번 꺾을 이유가 없잖아. 한, 한 번에 그냥 꺾으면 되지. 한 번에 쭉 이렇게 가면 되지, 그치? 그래서 여기를 조금 더 간소화 시켰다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다 됐습니다.